조선일보에 또 기가 막힌 기사가 있습니다. 자, 이거 정독해야 될 기사예요. 이거 진짜 기자들한테 길이길이 남겨야 될 명기사. 조선일보 윤석열 12일 만에 박근혜 사저 방문, 박정희 배울 점 국정 반영. 기사 내용을 한 땀 한 땀 읽어봐야 됩니다. 박근혜는 이날 현관 계단 아래까지 내려와 윤석열을 반갑게 맞으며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다, 들어가시죠. 윤석열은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정원이 잘 갖춰진 느낌이 든다고 하자 박근혜는 대통령님이 오신다고 해 며칠 전에 잔디를 깨끗이 정리했어요. 이발까지 한 거죠. <laughs> 웃으며 말했다. 이게 기사예요, 여러분. 작년 4월 윤석열이 당선인 신분으로 사저를 찾아왔을 때 박근혜는 집안에서 윤석열을 맞았었다. 그런데 현관까지 나갔다 이 말이에요. 사저 현관의 진열대에는 박근혜가 지난달 추모식 행사에서 윤석열과 함께 오솔길에서 내려오는 사진이 놓여 있었다. 박근혜는 그 사진을 가리키며 대통령께서 좋은 사진 보내주셔서 여기에 가져다 놓았다고 했다. 이렇게 웃으면서 악수를 하는 칠푼이와 두푼이의 <laughs> 사진까지도 함께 올려놓습니다. 조선일보. 윤석열과 박근혜는 거실에서 1시간가량 환담을 했어. 대통령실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 이도훈 대변인과 유영하 변호사도 배석을 했어. 우리 박근혜는 유영하를 버릴 수가 없어요. 유영하를 너무 좋아해. 변희재 대표가 다 찾아냈잖아요. 이 태블릿의 진짜 주인 김한수 찾아라 했을 때 김한수를 숨겨줬던 사람이 유영하였다. 그러니까 유영하는 박근혜 편이 아닌데 박근혜가 유영하를 끼고 돌아. 황당한 거죠. 변희재 피꺼소 타는 게 이 부분이에요. <laughs> 윤석열과 박근혜는 날씨, 사저의 정원, 달성군 비슬산 등의 가벼운 주제부터 대화를 나눴다. 윤석열이 사저의 뒷산이 비슬산이 맞냐고 물으며 대구 근무 시절 의대 교수가 TV방송에 나와 비슬산 자연이 질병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한 것을 들은 적이 있다. 이에 박근혜는 비슬산에서 새들이 날아와 정원에서 놀다 가곤 한다고 했다. 야, 이게 기사입니다. 이게 기사예요, 기사. 박 전 대통령이 윤석열에게 어떻게 강아지를 6마리나 입양했냐고 하자 윤석열은 처음에는 위탁 돌봄을 했는데 정이 들어 입양하기 시작했다고 했다. <laughs> 좋대. 박근혜 표정 좋아. 어? 좋아요. 박근혜 표정 좋아. 서로 분위기 너무 좋지. 아, 유영하도 있고 좋아요. 윤석열은 박정희 대통령 시절 당시 국정 운영을 되돌아보면서 배울 점은 지금 국정에도 반영하고 있다. 산자부 창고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주재한 수출진흥의 자료를 찾았는데 등사된 자료가 잘 보존돼 있어 박정희 대통령 사인까지 남아있더라. 수출진흥회의 자료를 읽어보니 재미도 있고 어떻게 당시에 이런 생각을 했는지 놀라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온고지신이라고 과거의 경험을 배워야 한다. <laughs> 박근혜는 어떻게 그걸 다 읽으셨냐. 좋은 일자리는 기업이 만드는 것이니까. 회의에서 애로사항을 듣고 바로 해결해 줄 수 있었던 것 같다. 고 했다. 박근혜가 대화를 마무리하며 해외 순방 일정이 많아 피곤이 쌓일 수 있는데 건강관리 잘하시라. 윤석열은 지난번에 뵀을 때보다 얼굴이 좋아진 것 같아 다행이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란다. 윤석열과 박근혜는 환담 후 잠시 정원을 산책했다. 박근혜는 사저 정원에 있는 이팝나무, 백일홍 등을 윤석열에게 설명했다. 윤석열이 젊은 시절부터 꽃과나무에 관심이 많으셨는지라고 물어보자 박근혜는 예전에 청와대에 있을 때부터 꽃과나무를 좋아했었다고 했다. 윤석열이 사저를 나설 때 박근혜가 차 타는 곳까지 배웅하려고 했어. 하지만 윤석열이 대문 계단에서 간곡히 사양하면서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됐습니다. 유영하 변호사가 대신 차까지 윤석열을 배웅했다고 했다. <laughs> 이게 조선일보의 기사입니다. 기사. 이게 기사예요. 자, 그런데 조선일보조차도 민망해서 여기서 누락시킨 내용이 있었거든요. 조선일보조차도. 파이낸셜 뉴스, 사진 다과까지 챙긴 박근혜, 윤극진이 맞아 1시간 회동. 자, 윤석열이 좋아하는 밀크티와 감 배까지 준비. 자, 이런 거가 있는데 파이낸셜 뉴스에는 조선일보조차도 민망해서 빼뜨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박근혜는 윤석열이 밀크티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홍차와 우유를 미리 준비했고 홍차의 농도도 윤석열의 선호를 미리 파악해 맞췄다고 설명하기도 했다. 아울러 과일 또한 윤석열이 좋아하는 감과 배를 정성스레 준비했다고 했다. <laughs> 그런데 조선일보가 파이낸셜 뉴스의 이런 보도를 보고 열받았는지, 아니 덧바로? 야, 비켜! <laughs> 조선일보, 우리가 누나 동생 같다네요. <laughs> 아, 누나를 깜빵 보내는 동생입니다. <laughs> <laughs> 그 박근혜가 좋다고 웃고 있는 거야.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진짜. 언론은 왜 이러는 겁니까 진짜. 이게 기사입니까? 그리고 자기가 진짜 어거지 수사에서 제가 봤을 때 지금 돌아보니까 심했거든 너무. 그 당시에 국정농단 수사가 얼마나 개판이었는지 이제 대충 보인단 말이야. 그렇게 개판으로 공격당하고 자기가 피해자인데도 이렇게 해맑게 웃고 있네? 김종필이 7푼이라고 얘기했나? 이유가 있어. <laughs> 이건 진짜 7푼이 같아. 아니 어거지로 수사해서 45년 구형 때린 사람이 윤석열이야. 그래서 20몇 년형을 받았잖아. 5년을 살다가 나왔잖아. 이게 이렇게 좋아할 수가 있어? 이렇게 해맑을 수가 있나? 지금 변희재 대표 완전히 피꺼소 타겠는데 이거 보면? <laughs> 이거 보면 내가 누굴 위해서 박근혜 무죄투쟁을 해왔던가? <laughs> 이게 뭐야 도대체? 박근혜 무죄다! 탄핵 무효다! 태극기를 흔들면서 피눈물을 흘리고 투쟁했었던 그 사람들은, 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돌아버려. MBC 보도가 있습니다. 대구오니 힘나 12일 만에 박근혜 또 만났다. 자, 박근혜 만나기 전에 대구의 칠성시장인가를 갔나봐. 와, 사진 찍고 너무 좋아해. 윤석열을 이렇게 환대해 줄 수가 없어. 이러니까 대구만 가는 거예요. 어? 이러니까. 이거 보면 기가 막힌데, 와, 진심으로 좋아하는 표정 보이죠? 박수를 치고 악수하고 너무 좋아서 막 몸서리를 치더라니까? 와, 박수 치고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지금 맞아 이게? <laughs> 이분은 또 우리 시장을 찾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는데 막 악수를 하는데 두 손을 꼭 붙들고 막, 이야, 정말 너무 좋아해요. 너무너무 좋아해. 진심을 어쩔 줄 몰라 하더라니까? 그러니까 윤석열이 이런 말을 했어. 여기 이렇게 칠성시장에 와서 여러 밴들 뵈니까 저도 아주 힘이 나고 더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는 각오가 생깁니다. 그리고는 바르게 살기 운동 전국 회원대회, 여기도 이제 극우단체죠. 이런데도. 여기 가서 무슨 얘기를 했냐. 가짜뉴스 추방운동이 우리의 인권과 민주정치를 확고하게 지켜줄 것이라 믿습니다. <laughs> 가짜뉴스 <laughs> 추방운동이래. 자, 대구 가서 힘이 난다고 하니 더불어민주당에서 시원한 논평을 하나 내놓습니다. 대구에 가면 힘이 나는 윤석열 대통령께 한마디 합니다. 힘이 나야 할 사람은 대통령이 아니라 민생도탄에 빠진 국민들입니다. 제발 민생 좀 챙기십시오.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에서 이런 논평을 냈네요. 아우, 시원하다. 자, 윤석열이 박근혜를 왜 만나러 갔겠습니까? 얼마 전에 만났는데 12일 만에 왜 또 갔겠어요? 무서운 겁니다. 진짜 탄핵이 무서운 거예요. 윤석열 지금 쫄았어. 아니, 12일 만에 또 만나? 자기가 감옥 보낸 사람을? 그리고 이렇게 해맑게 웃으면서 막 반겨줘? 현관까지 나와서 잔디도 다 깎아놨다. 이발까지 한 거죠. 이게 할 말이야, 박근혜가? <laughs> 이게 도대체 자기를 45년 구형을 해놓고 저거 완전 인간 말종이다, 범죄자다 만들어 놓은 사람을 이렇게 환하게 웃으면서 환대해주고, 박근혜 좋아서 미치고 이랬던 사람들이 박근혜를 잡아놓은 윤석열을 보고 어쩔 줄 몰라 하고, 그냥 박수치고 악수 한번 해주면 진짜 뭐 몸서리를 치고, 와, 이게 도대체 뭐야? 이게 가능한 거야? 나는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진짜. 이해가 안 돼서. 박근혜나 이 칠성시장 상인들이나 이해가 안 돼. 아니, 박근혜가 그렇게 억울하다, 윤석열 저거 진짜 못된 놈이다 하던 사람들이 윤석열 보면 미쳐. 막 아이돌인가 봐. 왜 박근혜를 만났고 왜 대구에 갔는지 다들 아시잖아요. 선거 때문에 간 거고 총선 때문에 간 거예요. 이 조선일보의 기사 정말 역사에 길이 남겨야 됩니다. 기자들에게 빨아주려면 이 정도 기사는 써야 한다. 니들 이 정도 마인드 갖지 않고는 기자 생활 할 생각하지 마라. 왜가 빠졌잖아요. 왜 만났냐? 12일 만에 왜 윤석열은 박근혜를 만났어야만 했을까? 이걸 물어봐야지. 기자라는 인간이. 박근혜가 너무너무 환대했어요. 이러니 나라가 개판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